안녕하세요. 황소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무안군 해제면 창매리에 있는 펜션 및 캠핑장 부지입니다. 무안 황토갯벌랜드 해제면사무소 팔 분, 칠산대교 십오 분, 무안군청 이십오 분, 광주시청 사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. 토지면적 오천구백사 제곱미터이며 토지 일부는 토목공사 및 단독주택 두 개 동 건축 인허가가 되어 있습니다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 주택은 물론 카페 및 식당 등 상업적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변에 있으며 전봇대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. 해당 토지 부근으로 펜션 단지가 있으며 바닷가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도로보다 지대가 높으며 토지 일부는 벌목 벌채 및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건축 가능합니다. 본 물건의 매매가는 일억 구천육백만 원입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공육이 삼팔오 팔팔공삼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